참건강문화방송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활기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가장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게 뭐냐? 그것이 바로 건강이죠. 건강. 건강해야지 일이 잘 되고, 일이 잘 돼야지 돈을 벌고, 돈을 벌어야지 가족을 갖다 부양할 수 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인생의 근본 도구다. 이렇게 방송을 하고 하고 나서 보니까 참 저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얘기겠죠. 참 뭐랄까, 어, 목사가 돈 번다라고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기가 뭐라니까 목회나 똑바로 하라. 목회를 어떻게 이해를 하고 그런 말을 하는지 모르지만 거기에 맞는 오늘 말씀이 바로 참 누가 뭐라 하더라도 성경 속에 가장 전도를 모델적으로 다 잘하는 사람이 있다면 바울팀이에요. 오늘은 그래서 여기 뭐냐면 세상을 살리는 세상을 살리는 산업 선교팀. 그 본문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로부터 사 절까지 내용인데 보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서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로라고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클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탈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서 가매. 중요한 단어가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그래요. 바울팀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면 첫째 여기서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만나요. 소개를 해요. 브리스가는 로마인이고 아굴라가 유대인이야. 그래서 바울과 브리스가 아굴라 셋이 만나면 삼 인 일 조예요. 삼 인 일 조가 되어서 사업을 하는데 생업이 같음으로 그래요. 자, 목회자 중에 목회자요, 전도자 중에 전도했는데 바울도 직업이 있어. 생업이 같음으로.
그 천막을 짠다. 그때는 군막이라고도 얘기를 할 때 이때는 천막과 군막이 주거지요, 주거지. 집과 같은 거예요. 거주지. 이러다 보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건축업과 유사하다 이래 볼 수 있어요. 그런 의미를 놓고 보면 생업이 같으므로, 저도 생업이 같으므로, 제가 원래 건축 설계에 감리하던 게 건축 기술자예요. 그리고 지금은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에게 다 먹거리요. 먹거리를 갖다가 제공하는 식당. 그래서 제가 앞으로 얘기할 때 그래서 참건강 뷔페 식당, 참건강 치유식당, 그리고 참건강 카페, 이런 말을 쓰고 있어요. 그래 이제 앞으로는 제가 이러기 때문에 여기에 굉장한 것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참 사실 업이 같으므로 그렇게 생업이 같으므로, 그래서 산업선교팀으로서는 산업선교팀으로다가는 삼 인 일 조였어요. 일 조. 그런데 여기에 누가 붙어? 지역을 갖다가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을 복음하기 위해서 참 지역 복음화를 하기 위해서 두 사람이 와서 다시 붙어요. 그 실라와 디모데. 두 사람이 와서 바울 팀과 이 팀 합류를 해요. 그러면 여기 오인 일조의 팀이 구성된 거예요. 복음의 내용은, 전도의 내용은 예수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이걸 가르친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증거하지 않는 전도는 글쎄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고 바울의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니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복음을 전하니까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해요. 핍박. 이게 대적을 해, 대적.
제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게 미안하지만은 유본부장님이 나를 이단으로다가 막 몰아세워. 어쩌고 저쩌고. 처음 내 만나서 같이 어디요? 서초경찰서 갔다 오고 오면서 어, 정말 목사님은 제대로 정통으로 복음 받은 사람이네. 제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알고 그분 만나는 날 담배가 끊어지고 그분 만나는 그날부터 열흘 만에 술이 정리가 되고 삼 개월 돼서 보니까 운명이 바뀌고 팔자를 고쳤다는 게 깨달아지기 시작을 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에 해방하다. 이런 얘기를 게 막 저를 엄청나게 진짜 하나님을 만났네, 하나님 만남을 만났네 이렇게 칭찬하고 그랬던 그가 자기는 다니면서 복음을 못 전하고 다니니까 자기가 못 전하니까 나를 계속 이단이니 뭐니 뭐니 뭐라 생각하고 이렇게 만들어요. 오늘도 보세요. 유대인들이 그래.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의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가 너희 머리 어, 피가 너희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그래서 나도 이방인 정도라도 이걸 해야 돼. 이렇게. 그래요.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서 들어가 그 집은 회당이라. 자, 그 지역의 제자가 있어. 지역의 제자 유스도, 디도 유스도라고 하는 사람과 회당장 그리스도, 그리스도 이 사람들 딱 만나요. 그러면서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이 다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뭐야? 회당장 그리스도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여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사람이 없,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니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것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더라. 일 년 육 개월 만에 사실상 고린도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을 하죠. 저도 앞으로 제가 할 일이 다 정해져 있어요. 대한민국을 어떻게 복음화시킬 거며 전 세계를 어떻게 복음화시킨다 전략까지 다 나와 있어요. 제가 하고 있는 목회를 이해 못하는 그런 분들은 저를 갖다가 막 그렇게 목회 하나 똑바로 해요. 돈 벌러 다니면서 이렇게 하지 말고 돈 버는데 다단계 반 돌아다니는데 이렇게 천만에 만만해.
저는 지금도 첫 번째 한번 보세요. 제가 무슨 메시지를 하고 있는가. 건강해야지 일이 잘 되고 일이 잘 돼야지 돈을 벌고 돈을 벌어야지 가족을 부양한다. 이거를 근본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은 자, 잘 보세요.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을, 안전한 이런 인생을 원하지 않는 사람 있나요? 건강하려고 그럴 때 뭐라 그러냐? 건강하려고 그러면은 물떠난 물고기는 근원적으로 건강하려면 물속으로 빨리 들어가야 돼요. 뿌리 뽑힌 나무가 건강할 수 있나요? 빨리 땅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떠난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는 게 건강의 근본의 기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하고 방향을 맞추고 천국과 방향을 맞춰야지 안전한 인생에 가지 다른 길이 있나요? 그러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하고 방향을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하나님 만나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떻게 돼요? 길을 알아야 만나죠. 하나님 만나는 길이 뭐예요? 그리스도요. 그리스도가 누구예요? 예수요. 그럼 예수를 믿어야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거고, 예수 믿는 게 뭐예요? 예수가 나의 구주로 주인으로 영접하는 거예요. 영접이 제대로 됐느냐 안 됐느냐에 따라서 구원이 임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해요. 가짜로 영접하고 이런 것도 그게 무슨 영접이에요? 두 번째요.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길을 쭉 얘기를 해요. 그리고 두 번째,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을 사는 그 역대 증거가 오기 시작해요. 뭐냐? 건강의 모델, 성공하는 삶, 성공자의 삶, 행복한 인생, 이긴 응답으로 오는 거예요. 건강한 인생을 살면 건강의 모델, 성공하는 모델, 행복의 모델 쫙 오는 거예요. 이렇게 될 때 인생이 참 뭐랄까 알곡 같은 옥토 같은 인생이 준비되는 거예요. 세 번째, 이게 그대로 이걸 담아낼 수 있는 장소가 되냐, 그게 가정이에요. 가정이 힐링센터로, 가정 힐링센터로. 여기서 그리스도로 답내고 하나님 나라의 미션을 붙들고 성령을 충만을 받는 일삼팔 가정 힐링센터. 요 세 가지를 다 하는 게 근본이에요. 이게 업으로 딱 바뀌어봐요. 업으로 어떻게 되는가. 이 세 가지를 업으로 해서 요거 딱 해갖고 요거 세 가지 업으로 만들어냈는데 이 가지를 보고 산업이다, 기업이다, 이걸 놓고 직장이다, 이렇게. 이것이 참 다른 나라면 참건강 아카데미, 아카데미. 요걸 다 보여주는 거예요. 가정에서 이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길을 말하고 건강의 모델 이런 게 맑은 피를 생산하고 피를 맑은 피를 생산하고 세포를 배양하는 이런 먹거리를 제공하면서 이걸 가르쳐주고 이걸 업으로 이끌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식 지도사, 건, 어, 건강 상담사, 치유 상담사, 구원 상담사, 그리고 뭐예요? 산업 선교사, 그리고 선교적인 기업을 세우려고 가는 거예요. 요 세 가지를 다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다섯 번째요. 이게 딱 다섯 번째, 이게 지역을 딱 살리는 거예요. 지역 살리는 거예요. 이게 참건강 아카데미라고 직장이 돼. 이 지역 살리는 이게 열일곱 군데의 참건강 플랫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다섯 가지가 여러 가지고, 그리고 이걸 여섯 번째. 그럼 전국에 열일곱 군데에 이게 생겨요. 삼백 군데의 아카데미를 가서 생겨요. 그리고 삼천오백육 군데의 가정힐링센터가 생겨요. 자, 이렇게 전도와 선교의 전략을 펼쳐 이렇게 쫙 나가는데 이게 목회가 아니면 뭘까요? 제가 전도의 전략이 복음화 전략 이게 없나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사람들을 갖다 어떻게 하냐, 이거를 지속하고 반복할 수 있는 전문화, 세계화, 복음화 할 수 있는 이걸 만드니까 여기서 이방인들을 갖다가 참 더 할 수 있는 더 확실하게 지역에 때 이래서 정신병원을 치유사역원으로 참건강 아카데미를 깔아가고 이렇게 하면 이게 민족 복음화의 그림을 이렇게 딱 그리고 그걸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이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거 하기에 딱 맞도록 전부 다 식생활이 다 꺼져, 깨져가지고 그래서 한결같이 뭐냐? 암, 당뇨, 고혈압, 비염 엄청난 것들이 쫙 만들어져요. 그 이거를 딱 바르게 세워주기에 딱 좋은 것이 디디엠 마케팅이라고 하는 여기에 제품을 보니까 밸런스 삼십칠, 피를 살려주고 세포를 배양하는 이런 제품이 쫙 들어왔어요. 그리고 우리의 몸의 온도를 삼십칠 도로 올려주려면 몸의 보일러가, 우리 몸의 보일러가 어디냐? 여기가 바로 장입니다. 장. 장을 갖다 딱 그냥 톡톡하니라고 하는 이런 제품 딱 보니까, 이야, 장 청소 숙변 뽑아내는데도 끝내죠.
진짜 건강의 모델로, 성공의 모델로 이거 홍보하고 광고할 만큼 뛰어난 제품들도 선택이 이렇게 됐더라고요. 지금 이제 제가 샴푸를 써보는데 샴푸도 머리 나게 하는 샴푸라고 해서 제가 오늘 어저께 처음으로 그 샴푸를 썼어요. 앞으로 그 샴푸를 쓰면 머리가 쫙 나면은 모자를 안 쓸 겁니다. 그렇게 될 때 건강의 모델, 성공의 모델, 행복한 모델이 되겠죠. 이와 같이 이런 걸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지금도 막 비난의 소리가 다 나와요. 제품 하나하나도 진짜 전도의 도구로, 선교의 도구로, 치유의 도구로 좋은 제품이 선택되어 있어요. 그래 성공하는 사람은 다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될 때까지 도전을 해요. 그러니까 늘 살리고 살리고 살리는 말만 하는 거예요. 이게 실패하는 사람은 다 핑계거리 찾고 거리에 핑계거리를 찾고 실적이 원망거리를 찾는 거예요. 원망거리, 거리라고 그래요. 핑계거리, 원망거리 찾아갖고 핑계대고 원망하고 핑계대고 이짓만 해요. 저보고 별 얘기 다 해요. 자, 사기 언어, 죽이는 말만 하는 거예요. 생기 언어, 살리는 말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말을 하니까 이게 가장 남은 데가 뭐예요? 언론이에요. 언어 복음화, 언론 복음화 이걸 놓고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얘기하고 또 얘기해요. 아무리 뛰어나게 이제 말을 잘해도 죽이는 말은 부드럽고 우아하고 감칠맛 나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가. 여러분들 기분 좋고 받아주는 말만이 좋은 말인가요? 아, 어, 그래서 너무 힘들겠구나. 아이고 불쌍해라. 막 이것만이 좋은 건가요? 살리는 말, 살리는 단어, 살리는 언어. 저보고 막 방송 그만해라. 아니요. 언어 복음화, 방송 복음화, 언론 복음화, 언어 복음화, 언론 복음화, 방송 복음화, 문화 복음화 할 때까지 무슨 일이 있어도 중단 안 할 겁니다. 뭔가 의미도 모르고 그냥 비난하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점검해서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갔지만은 언어복음화, 언론복음화, 방송복음화, 그리고 문화복음화 반드시 이걸 통해서 그거 하라고 하라. 범사의 지혜와 총명을 주시리라 해요. 그래요. 언어복음화, 언론복음화, 방송복음화, 문화복음화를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끝없이 여기에 지혜와 명철을 주게 돼 있고 지혜와 총명을 주게 돼 있습니다. 참건강 문화방송 가족 여러분들도 건강하지 일이 잘 되고 일이 잘 돼 돈 벌고 돈을 벌어야지 가족을 부양하겠죠. 디디엠 마케팅, 디디엠 마케팅과 거기에서 쓰는 제품을 가지고 건강관리하는 데 성공하고 정말 광고하는 데 성공하고 그리고 정말 행복한 전도자의 삶을 다 찾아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